비전머신용으로 쓸 수 있는 포켓몬은 일단 대표적인 4마리가 있습니다. 비버니에서 진화한 비바통, 파르빌에서 진화한 파르토, 판짱과 루차볼인데요. 비버통은 파도타기, 락스매시, 풀베기, 괴력 폭포를 배우고요. 파르토는 풀베기, 파도타기, 괴력, 구멍파기를 배웁니다. 판짱은 파도타기, 풀베기, 괴력, 락스매시, 루차볼은 괴력, 공중날기, 락스매시, 풀베기를 배웁니다. 그러면 이제 포켓몬을 잡으러 나가볼게요. 제가 전에 설명드렸던 비전머신용 포켓몬을 잡으려면 일단 3번 도로로 오셔야 해요. 3번 도로에서는 비버니와 파르빛이 나옵니다. 얘네들을 진화시키면 이제 비전머신용 포켓몬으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10번 도로로 오시면 이제 루차볼이 나오는데요. 루차볼은 이제 얻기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가지 이런 각종 포켓몬들도 지나치시고 있어야 루차볼이 나와요. 이번에는 포켓몬에게 비전머신을 가르쳐주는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현재 갖고 있는 기술은 공중날기, 파도타기, 풀베기하고 괴력이에요. 그래서 이제 제가 정리를 하고요. 비전머신이 <laughs> 지금 흩어져 있으니까 첫 번째로 풀베기를 가르치겠습니다. 파르토에게. 그래서 비전머신을 사용한다를 누르시고요. 원하시는 포켓몬을 선택한 후 이제 필요없는 기술, 저 같은 경우는 고속이동을 지우고 풀베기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포켓몬이 이제 비전머신을 알게 돼요. 파도타기 같은 경우는 파르토, 판짱, 그리고 비버통이 배울 수 있고요. 괴력은 이 4마리 포켓몬 모두 다 배울 수 있습니다. 루차볼, 판짱, 파르토, 비버통. 풀베기도 4마리 모두 다 배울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공중날기만 그냥 루차볼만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바위 깨기는 비전머신이 아니지만 기술머신입니다. 바위 깨기도 4마리 포켓몬이 다 배울 수 있어요.
이번에는 비전머신을 사용해 볼게요. 비전머신용 포켓몬들을 만들고, 그럼 이제 비전머신을 포켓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루차볼에게 풀배기, 공중날기, 락스매시, 그리고 괴력을 가르치겠습니다. 첫 번째는 풀배기예요. 태권당수를 지워버리겠습니다. 공중날기는 제가 이미 가르쳐줬어요. 그래서 공중날기는 무시하고요. 괴력을 가르쳐주겠습니다. 괴력은 제가 이제 루차볼에게 가르칠 건데 어차피 비전머신용으로 쓸 거니까 어떤 기술을 지워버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다 4개 다 비전머신으로 만들어버릴 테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위 깨기를 가르치겠습니다. 루차볼에게. 바위 깨기는 이제 남아있는 제비 반환을 바꿔버릴게요. 그리고 하나 알아두실 것은 비전머신을 가르쳐주시면 나중에 다시 지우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 루차볼에게 이렇게 비전머신 3개, 기술머신 하나를 가르쳐줬고요. 전 루차볼을 써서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비전머신 4개를, 비전머신 3개와 기술머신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차볼의 아이콘을 보시면 저기 체력 옆에 CD 4개가 나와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거는 지금 밖에서 쓸 수 있는 기술들을 4개 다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공중날기를 애니메이션을 보여드리기 위해 공중날기를 써볼게요. 예를 들어서 근처에 있는 마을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이게 공중날기의 애니메이션이고요. 제가 다음에는 괴력이 어떤 애니메이션으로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괴력은 일단 지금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큰 상자 같은 바위에 쓰셔야 돼요. 그럼 괴력을 쓰시고 방향키로 움직이시면 이렇게 돌을 한 칸 한 칸씩 움직여서 구멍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바위 깨기를 보여드릴게요. 해변가에 가서. 바위 깨기는 지금 오른쪽에 생김새와 비슷한 바위를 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바위에 대고 말을 거시면 바위 깨기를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위를 부수게 되면 가끔 포켓몬이 등장하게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북손손이 나왔지만 잡으셔도 되고 이제 도망가셔도 됩니다. 전 도망갈게요. 일단 거북손손은 필요 없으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루차볼이 알고 있는 기술, 풀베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풀베기는 앞에 보이는 나무를 자를 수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이런 나무를 여행하시면서 보시면 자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만든 비전머신용 포켓몬 만들기 팁을 마치겠습니다.